안녕하세요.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앵그리 그랜 런이란 게임이에요. Angry는 화난 거고 Gran은 grandmother의 줄임말 같아요. 화난 할머니의 달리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스마트폰에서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컴퓨터, PC에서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우, 할머니가 창문을 깨고 뛰쳐나오셨네요. 달리자! A하고 D를 누르면 달릴 수 있더라고요. 점프도 해야 되고요. 점프. 로보트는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동전을 얻을 수 있어요. 따따따따. 슬라이딩도 해야 됩니다. 슬라이딩, 슬라이딩. 점프. 동전을 모으자. 미션 완성. 조심. 따따따따따. 슝. 로보트. 나는 화가 나 있다고. 슬라이딩. 또 슬라이딩, 또 슬라이딩. 저기 알파벳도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어우, 부딪힐 뻔했어. 점프로 넘고. 방향전환은 방향키로 해야 돼요. 그래서 A하고 D로 움직이고, 방향전환은 화살표? 방향키? 방향키로 해야 돼서 굉장히 좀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점프. 점프 슬라이딩도 방향키로 하는 거죠. 점프하고. 아니, 웬 공룡이야! 슬라이딩! 오, 오, 너무 무서웠습니다. 아까 한번 해봐서 그런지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리 좀 해봤거든요. 진짜 멀리 달렸네요. 알파벳도, 알파벳은 점프해서 모아야 되나 보네. 다음번에는 알파벳이 나오면 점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쫑쫑. 왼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가자. 아이쿠, 부딪혔어. 한번 구출, 세이브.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공룡이야, 피하고.
저 아까 나온 서핑보드 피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잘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슬라이딩으로 넘고 빨래도 넘고. 아이고, 한 번만 더 구출해주자. 보석을 두 개를 썼어요. 뚱뚱뚱뚱뚱. 화가 나셔서 지금 화가 났지만 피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너무 화를 내면 안 돼요. 그래서 점프하고 슬라이딩하고 아이고, 슬라이딩 하면서 방향전환을 했어요. 오케이. 이건 먹어보자. 오케이. 펀치에서 PUN까지 먹었네요. 분노의 펀치를 발사하실, 아이고, C가 앞에 보였는데. 공룡은 쉽고. 아, 너무 빠르니까 정말 힘드네요. 자, 점수가 47만 점, 4200m 갔습니다. 3등이야. 할머니가 분노하신 것처럼 보이나요? 할머니 아주 건강하시네요. 엄청 잘 달리고 계세요. 부스트를 누르면 오케이, 이거 한번 사고 열려라. 뭐야, 뭔가 얻은 것 같습니다. 자, 한 번만 더 달려볼 텐데 다른 캐릭터는 안 되네요. 동전이 많이 필요해요. 다 락이 걸려 있어요. 다시 할머니 달려보겠습니다. 히히히히히히. 야씨. 이런. 다시 이번에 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히히히히히. 돌고래 넘고 악어도 넘고 로보트들은 한 번씩 이렇게 딱딱 부딪혀주고. 노래가 아주 신나네요. 할머니가 화가 나서 달리기 시작하셨는데 많이 달리다 보면 오히려 상쾌한 기분이 들어서 이제 화를 안 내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로봇 부딪히면 아프지 않을까? 열기구, 간판, 자동차 뛰어넘고, 저거 뛰어넘어도 되는구나. 자, 펀치 다 모았습니다. 오케이, 방향전환 성공. 75개의 로봇이랑 부딪혀서 미션 성공했대요. 공룡쯤이야. 밑으로 통과하고, 빨래도 통과하고, 점프해주고, 자동차, 슬라이딩으로 동전 먹기. 오케이, 얍얍. 점프. 오우, dinosaur. 공룡. 무섭지만 피했지. 살짝 넘어주고요. 로봇들은 부딪혀주고, 이쪽으로 가보자. 아우, 세이브가 되네요. 더 달려보겠습니다. 굉장히 화면이 빨리빨리 움직여서 순간적으로 반응을 잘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어허, 안녕. 겁만 주고 그냥 어디로 가는 것 같으네. 아이, 물음표 먹었어야 되는데. 한번 세이브해서 간 거긴 하지만 꽤 많이 가고 있습니다. 공룡도 자꾸 보니까 이제 귀엽네요. 무섭지가 않아요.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무서웠는데. 꺾자. 아이고, <laughs> 내 간판에 걸려버렸어. 자, 마지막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띵띵. 열기구 슬라이딩. 빨간 자동차 뛰어넘고, 아이고, 한 번만 더 살려보겠습니다. 100만 점을 가기 위해서. 자, 100만 점은 통과했어요. Gimme gimme gimme. 점점 장애물이 빨리 나오고 있어요. 공룡, 안녕. 아이고, 이불에 걸렸어. 이불이 아니라 빨래에. 아직은 세이브가 되니까 조금 더 가볼게요. 두두두. 110만 점 넘었고요. 물론 중간에 세이브를 해서 구출한 겁니다. 아우! 아프겠다. 자, 오늘 앵그리 그랜 런이란 게임을 해봤는데요. 몇 등을 했지? 아까 3등이었는데. 미 1등 했네요. 뭐야. 또 눌러버렸어. 다시 멈춰보고 홈으로 가서, 자, 다른 캐릭터로 바꿀 수 있나 한번 볼까요? 15,000. 너무 비싸. 요거는 돈이 더 필요하대요. 다른 캐릭터는 할 수가 없네요. 돈을 굉장히 많이 모아야 되니까 여러분이 많이 모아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앵그리 그랜 런 해봤고요. 화가 난다고 너무 이것저것 막 화를 내지 말고 여러분도 화날 때는 좀 달려보는 걸로, 저도 화날 때는 열심히 한번 뛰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할머니 열심히 뛰시네요. 안녕.